안녕하세요. 오티비 뉴스입니다. 어제 엔에스더블유주에서 신규 감염자가 일일 사상 최고치인 사백육십육 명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사백 명을 넘어선 건데요. 존 바릴라로 엔에스더블유 부총리는 결국 엔에스더블유 전역에 걸쳐 락다운을 시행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또한 이에 대한 대응으로 글래디스 베레지클리안 총리와 데이비드 엘리엇 경찰장관은 월요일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규제와 처벌을 발표했습니다. 경찰은 팔월 십육일 월요일 오전 열두 시 일 분부터 락다운 규칙 및 미준수에 대한 단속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조치에 따라 벌금이 크게 증가하고 열두 개 엘지에이 외부에 거주하는 거주자의 경우에도 외출을 위한 이동 허용 거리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주요 거리와 도로를 따라 새로운 무작위 검문소가 설치되고 더 많은 진압군인이 배치됩니다. 또한 코비드 십구 테스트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격리를 강요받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지급금 삼백이십 달러가 지급될 예정이고요. 싱글은 이제 공식적으로 버블 파트너를 정부에 등록해야 하며 해당 지역을 여행하려면 허가가 필요합니다. 규칙 위반자에게는 벌금이 더 부과되는데요. 검역 위반에 대한 현장 벌금은 천 불에서 오천 불로 인상됩니다. 이인 운동 규칙을 위반하고 광역 시드니와 지역 엔에스더블유 사이의 경계를 위반하면 삼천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여기서 이인 규정에 대해 가족 세 명 이상은 안 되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규정을 좀 더 살펴보면 한 집에 같이 살지 않는 사람과 운동을 한다면 그 다른 집에 사는 한 사람과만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나까지 총 두 명이 되겠죠. 하지만 같은 집에 두 명 이상이 함께 산다면 함께 사는 사람 모두 운동하러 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 단 운동이 목적이라는 거 명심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접촉 추적자에게 거짓말을 하다 적발된 사람에게는 오천 달러의 벌금이 부과되고 업무와 휴가 또는 자택 출입에 관한 규칙을 위반하면 삼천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기존 열두 개 엘지에이가 아닌 락다운 지역에서는 십 킬로미터 활동 제한이 오 킬로미터로 줄어듭니다. 즉 현재 락다운이 실시되는 엔에스더블유 전 지역에서의 외출이 집에서 반경 오 킬로미터로 제한되는 것입니다. 베레지클리안 총리는 실외 전파에 대한 강력한 증거는 없지만 활동 버블을 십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로 줄이는 것은 운영 문제에서 경찰을 지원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경찰이 누가 잘못된 일을 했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할 때 일관성을 제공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경찰이 지역사회를 안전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추가 권한과 지원을 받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월요일부터 오백 명의 추가 에이디에프 요원, 즉 군병력이 엔에스더블유 경찰을 지원할 것이며 주요 도로에 무작위 검문소가 증대될 것입니다. 기존 규칙은 집 방문과 관련해 엔에스더블유 전역의 거주자에게 계속 적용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봉쇄 기간 동안 다른 사람의 집을 방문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규칙에 대한 몇 가지 예외에는 누군가가 취약한 사람에게 필수적으로 치료를 제공하거나 엔에스더블유주 보건부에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가 또 포함됩니다. 싱글 버블을 둘러싼 규칙도 우려되는 열두 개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위해 변경됐습니다. 앞으로는 버블 파트너를 당국에 등록해야 하며 지명된 파트너도 이제 서로 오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해야 합니다. 보건당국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집을 떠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일을 하러 나간다거나 부동산을 조사하거나 거주집 외 다른 집을 방문하는 등 어떤 이유로든 엔에스더블유 내에서 이동하려면 허가가 필요합니다. 그 규칙은 다음 주 토요일 시행되고 허가 시스템은 월요일부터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현재 우려 지역으로 간주되는 엘지에이는 베이사이드와 블랙타운, 버우드와 캠블타운, 캔터베리 뱅스타운과 컴벌랜드, 페어필드, 조르주강과 리버풀과 파라마타, 스트라스필드, 펜리스의 교외 지역입니다. 십육 일 월요일부터 열두 개 우려 지역에 거주하는 근로자들은 코비드 십구 진단 검사 결과 통보를 받는 동안 격리를 할 경우 삼백이십 달러의 재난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이 지원금은 십칠 세 이상의 해당 근로자들에게 사 주에 걸쳐 지급될 예정입니다. 또한 주정부는 정부의 재난지원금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임시체류 비자 소지자들에게 적십자사를 통해 사백 달러의 생활고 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한편 오늘 엔에스더블유주의 일일 신규 감염자는 사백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오늘도 사백 명을 넘어섰네요. 많은 수의 확진자가 계속 발표되고 있는데요. 엘리엇 경찰장관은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이러한 사례 중 적어도 일부는 시위에서 기원했음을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시위자들이 다시 시도한다면 엔에스더블유주 경찰은 필요로 하는 다른 기관의 도움을 받아 동일한 대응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엘리엇은 또한 경찰이 벌금을 부과하는 것보다 범죄자를 잡는 것이 낫다고 말하면서 엔에스더블유주 주민들에게 내일 오전 열두 시 일 분부터 발효되는 새로운 공중보건명령을 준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엔에스더블유주의 여러 곳의 하수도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흔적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브로큰힐에서는 어떤 감염 사례도 보고되지 않았지만 바이러스 흔적이 발견된 건데요. 이에 따라 엔에스더블유주 보건부는 이 지역에 추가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아울러 확진자 동선도 추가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정보는 영상 뒤편에서 한인 교민들의 왕래가 잦은 곳을 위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에이씨티에서는 오늘 두 명의 새로운 사례를 기록해 총 아홉 명이 감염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빅토리아의 경우 한 명의 미스터리 케이스가 우려되는 가운데 어제는 스물한 명이, 오늘은 스물다섯 명의 신규 감염을 기록했습니다. 퀸즐랜드 같은 경우 어제 한 살 아이가 포함된 여섯 명의 신규 감염자가 보고됐는데요. 오늘은 다행히도 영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엔에스더블유주에서는 승인된 근로자들을 위해 우선적으로 팔월 십육일부터 팔월 이십이일 일요일까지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예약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사이트 주소를 설명란에 링크해드리면 물론이고요. 이에 대해 잠시 설명해드린다면 우선 화면에 나와 있는 지역에 거주하셔야 됩니다. 블랙타운과 캠벨타운, 캔터베리, 뱅스타운, 컴벌랜드와 페어필드, 조지스 리버와 리버풀, 파라마타, 펜리스 지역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승인된 근로자는 헬스케어와 aged care, 장애인 케어를 비롯해 건설업이 추가됐습니다. 또한 육류업계 근로자와 식품업계 근로자가 해당됩니다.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십육 세에서 삼십구 세의 경우와 십팔 세 이상이 받을 수 있는 곳이 나뉘어져 있는데요. 시드니 올림픽 파크를 비롯해 영상에 표시된 장소들입니다. 예, 만약 예약을 원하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사이트를 링크해 드릴 테니까요. 센터 옆 Make a booking을 클릭하셔서 예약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See ya!